어이,
옛날 구형 각그랜저 같다.
야, 너무 많은데, 근데?
어! 아, 이런 젠장할.
아니, 근데 이거 살기가 좀 힘든데? 총이 너무 구려. 이거 진짜 피지컬 싸움이네.
양쌤 킬 좀 해.
아, 이거 저기 잘 안 보입니다.
방금 스코어 보셨나요?
엄호는 하고 있었는데,
엄호요? 그냥 엄 아니고? <laughs>
아니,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여. 그래서, 뭐야, 총 다 줬어, 이제.
나 왜 안 줌?
아,
잘한다 우리 촉.
오,
병신들.
와,
허.
어, 이거 재밌다. MP, 뭐야. 딸배도 있어?
어.
다른 건 몰라도 딸배만큼은 죽여야 한다.
29kill도 5kill이요?
선생님, 제가 좀 잘 안 맞네요.
좀 분발하세요. Let's do the 분발, 오케이?
열심히 하시잖아. 고!
다 했어, 다 했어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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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예. 오,
떨한데 할래?
좋지, 한대 말아줘. 존나 슬퍼한다, 근데.
할만하잖아, 근데.
어떻게 얻은 떨인데.
쟤 근데 저걸로 사업해.
어우, 아우, 넌 너무 헤비하다. 진짜 넌 살 좀 빼야겠다.
와, 진짜 사이코다.
아니, 사이코다. 야, 집에 달러 표시돼 있는 건 뭐야?
훔치라는 게 아니고.
나 훔치라는 거야.
역시 양 여혀 많은 애잖아.
에이,
허걱.
뭐 어떤 거?
내 차 뭐 잘못 하나 달았더니 더 이상 개조가 불가능하대. 내 차는 이제 원격 폭탄이 돼버림.
아, 저기요. 아니, 이러시는 게 어딨어요.
Sorry sorry sorry.
괜찮아.
자, 이거 타라, 이거 타라.
어, 알겠어요. 선생님 놀랐잖아요.
아, 이건 죽여지네.
아니, 씨. 아니, 망치를 하고 있는데.
<laughs>
어디 가야 돼?
잠깐만.
아, 아니, 뭐임, 이건 또.
<laughs>
아니, 뭐, 폭탄 심어놨어요?
네.
주유소는 꼭 파야 개추.
아, 거기 그 반일 주유소야?
<laughs> 어, 아니, 주유소야.
내가 너네 범인 잡는다고 뭐라 한 적 있음? 그냥 망치질 좀 하겠다는 건데 그거 하나 이해 못 해줌? 넌 안 칠 줄 알았냐?
와, 방탄 좋다, 진짜. 와우.
로드킬! 와, 저거는 팀 킬 아닌가요?
방탄 존나 든든하네, 진짜.
나 먼저 간다.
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.
예.
아, 우리 카페분들 고생,
<laughs> 참 들어가요. 기준 없이 우리를 괴롭히는 거 너무 빡치잖아. 솔직히 우리가 잘못한 것도 많은데, 근데 가끔 얘네 기준 없이 우리 괴롭힐 때도 있잖아.
어, 맞아. 차 뺏었다고 괴롭힌 경우도 있어.
기왕 이렇게 된 거 경찰서를 털러 간다.
오,
아, 근데 이거 진짜 좀 많이 빨라졌는데?
이게 다 루비오 센세 덕분이다.
엘 루비오 센세.
어? <laughs> 나이스.
살았나? 살았네.
야, 살았어, 심지어. 아니, 타격감은 지렸는데 살았네. 왜? 와, 드디어 밟아버리기.
아니, 쟤 약간 옷이 그 루비오 부하랑 비슷하잖아.
아, 어쩔 수 없지.
나중에 머리에 총 맞고 죽느니 그냥 깔끔하게 죽어라 이거지.
어, 어, 어. 억울해하지 마라.
그렇게 누가 오토바이 타고 다니래? 이게 경찰이 보면 쟤네가 얼마나 건방지냐면 보고 있어 봐봐. 무기 없다 분명히. 아니, 내가 경찰에 뭐 신고하러 가는 걸 수도 있잖아.
어,
근데 봐봐, 바로 욕하는 거 들었지?
와, 쎄네.
그럼 어떻게 하겠어? 또? 들어가자. 여기 있어. 배신자 새끼 죽여. 아니, 배신자 죽여.
내가 엄한, 어디?
쟤 죽여 빨리. 내가 어머니 줄 테니까 빨리 안에 죽이라고.
해.
가자.
넌 drop your weapon이야. 이것들아. 여경 컷? 더 나가는, 아, 씨, 뭐야. 어, 아! 차 탔어?
아직. 아, 타는데 씨. 실패인가. 내 차 타고 튀면 돼. 튈 수 있으면.
어, 아, 너무 많다.
그냥 마음에 안 들어.
너 죽었어?
근거리 샷건 맞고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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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어디야, 너?
내려. 아니다, 아니다. 그대로 타자. 아니,
빨리, 빨리.
일단 도망가.
어. 그럼 도망만 가면 돼?
도망 못 가겠다, 니는. 왜 그걸 받고 앉았냐? 여기서 내려봐. 오케이.
오, 다행이다. 오,
성공. 근데 빠르긴 진짜 존나 빨라졌다, 맨 처음에 비해서. 가라.
오, 야! 보내버렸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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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딸배 녀석들! 뭐야? 뚝뚝이야?
뭐야, 쟤 무빙 뭐야?
딸배가 많았어.
좋은 일이지.
와, 저 차 사이에 숨는 거 봐. 좀 친해. 근데,
근데 앞차를 칠 거라고는 생각 못했지? 차 사이에 숨으면 차를 치면 된다. 아, 근데 딸배들이 회피 기동이 좋아졌다 되게. 아, 관심 없을 때 건들지 마라. 진짜 너네 집단 몰살시키고 또 사무실 들어가는 수가 있다. 아, 근데 이게 경찰이 붙으니까 달배 형님들이 안 보이네. 다 너네 때문이야, 씨발년들아. 어, 딸배 보였는데? 이걸 봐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.
딸배 비슷한. 딸배! 반갑노! <laughs>
반갑노.
네가 아무리 달려봤자 양카를 이길 수 있냐고. 아, 넌 뭐야. 아, 진짜.
아, 진짜 근근시치들. 그럼 별 떼볼까? 놓칠 수가 없다. 놓칠 수가 없어. 오, 또 보였다.
오? 야, 쟤 빠르다. 얘 좀 친다, 저 새끼. 용서 못해.
아, 좀 진짜.
어, 어, 니들이 안 하는 거 우리가 해주는데, 지금.
아, 저 지금 아니 도로 청소를 우리가 해주고 있자. 어, 뭐야 저거.
뭐야, 뭐 왔어?
저 막 날라다니는데? 플레이어인가?
어, 뭐야.
복동시치.
어, 딸배라고 보긴 애매한 듯?
복동시치, 복동시치.
아, 또.
오, 오, 부른다.
양쌤이 좋아하는 람머스 해드렸습니다.
퍼포먼스 먹였어.
이제 돌아갈까?
<laughs>
그러게 누가 옆에 매달려 있으래. 내 잘못 아니다.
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.
달려. 아이고, 직원도 고생 많았고.
오늘 여기까지 할까요, 그럼?
그럼 패스 한판 하고 자자. 딱 12시네. 코치씨 빨리 나오도록 해. 양쌤을 도우러 가야 돼 빨리. 그거 내가 맞으면 나 씨발년?
어, 뭐야? 너 죽었어?
뒤질래?
사죄의 의미로 폭사했습니다.
폭사는 네가 주차를 못하니까 한 거고.
저 나왔어요. 어,
죽으러 오셨나요?
<laughs> 오해입니다. 어?
아아.
아,
<laughs> 군자의 복수. 이제 1대1이다.
네.
Sí, lo vi hace un rato.
둘, 셋.
먹어. 서 들어가자.
수고하셨습니다.
양, 양, 양. 야, 짜다 짜. 이게 15% 받는 사람은 3만밖에 차이 안 나는데 85% 받는 사람은 거의 한 10몇만 차이 나네.
은행에다 입금하고 가야겠다.
아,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어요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야, 450만 불 있어. 계좌 든든한데?
고생했어요.
오케이. 또 합시다.